여기다가 물을 어? 어? <laughs> 아!
お互いに修行を。
さあ、始めよう。
마지막 어?
旦那様、今日はお嬢様の誕生 日です。
와씨 가슴 개커.
プレゼントを買いに行きましょうか。
はい、ここは。
안녕하세요. 아자라시 하푸 27살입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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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. <laughs> 진짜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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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시 하푸. 아자, 아자라시 하푸. <laughs> 지금 바로 해서?
아, 지금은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단 말이야. 번식 활동을 해야 된단 말이야.
뭘 해?
어?
로야 뭘 해?
아니야? <laughs> 아, 아무것도 아니야.
<laughs> 잠깐만, 로야, 너에게 소개팅이란?
<laughs> 저 소개팅 해야 돼요. 소개팅 해야 돼요.
소개팅 해야 돼요.
응.
좋아, 이걸로 됐다.
나중에 로야, 맞아요. 야동이라고 불러가지고 저 너무 놀랐어요. 그때 막 채팅에서 막 야동 잡으라고 하는데 <laughs> 너무 당황해가지고 야동이 뭐예요?
이만하면 잡아줘.
그러면서 네, 저 그런 거 없는데 하면서 엄청 당황했었는데
날카로운 게 많아.
같이 게임했던 팀원이 알려줬어.
버려.
야동은 야생동물이라고. 그래서 나중에 야생동물이구나.
생각난 게 있으려나.
그니까 뉴비들은 들으면 깜짝 놀란다고요.
적어도 망가.
아, 원래 조이스틱이요? 아니요? 없는데요? 응. 저 조이스틱 없는데? 아, 맞다! 저 잊고 있었어요. 저 손 있어요. <laughs> 방송한 지 약 2주 만에 안 사실! Oh my god! 아니, 천장님! 천장님! 어째서 단 한 번도 <laughs> 말씀해주지 않으신 겁니까? 자, 저 근데 소리 지르는 법 잘 모르는데? 어떻게 해요? 하는 건가? 응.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거 까마귀 아닌가? 응. 까마귀인데 이거 그냥? 까마귀인 것 같아요. 까마귀 같은데 이거는? 갈매기 먹었던 거 두루 튀어나왔다. 당일 새벽 하나도 공간하라고 어디선가 자주.
아. 내 얘기였나? <laughs> 아, 이렇게 환복 유도를. <laughs> 이거 환복 유도였냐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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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음에 이슈가 있었어요. 네. 오케이. 시원하게 안착. <laughs> 핑볼인가요? 아니요.